신명기 3장으로 왔습니다. 이제 바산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이제 오늘 이제 첫 번째 말씀이에요. 첫 번째 말씀에 이제 첫 번째 말씀 중에 오늘 이제 요 부분입니다. 예, 요 부분인데, 자, 이제 이 4장부터는 또 다시 이제 분배를 해놓고 율법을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오늘 이제 바산 왕의 여기 침대를 해놨는데 이 침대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오늘 우리가 읽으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돌이켜 바산으로 올라가매 바산 왕 옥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에드레이에서 싸우고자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기 지금 바산이죠.
네, 바산.
여기 에드레이죠. 자, 2절 읽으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모든 백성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으니 내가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네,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 것이니라 하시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산 왕 옥과 그의 모든 백성을 우리 손에 넘기심에 우리가 그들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예, 헤스본이 여기 있죠. 계속요. 네. 네. 자, 그래서 어제는 3장에서는 뭐가 나왔어요? 시혼 왕, 누구였죠?
아모리 왕 시혼.
시혼, 아니, 시혼, 여기 헤스본에 있었던 건데, 자, 계속요.
그때에 우리가 그들에게 빼앗지 아니한 성읍이 하나도 없이 다 빼앗았는데 그 성읍이 60이니 곧 아르곱은 온 지방이요 바산에 있는 옥의 나라이니라.
네. 네, 옥의 나라, 예, 예.
네, 그 모든 성읍이 높은 성벽으로 둘러있고 문과 빗장이 있어 견고하며 그 외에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느니라.
자, 여기서 옛날에 한번 성 이야기를 한번 해보세요. 성이. 예.
성은 엄마라 그러잖아요, 보통.
예, 성은 엄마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거를,
그 성벽 없는 고을이 심히 많았다 이랬는데 성벽 없는 고을에는 좀 가난하고 힘든 그 민초들이 많이 살고 성벽 안에는 조금 권위 있고 뭐 권세 있고 이런 사람들이 살았는데 성을 이제 엄마라 그러면은 그 옆에 이제 주위에 고을 많은 고을들 있잖아요.
예, 예,
이런 거를 이제 딸들이라 그러잖아요.
딸, 그래서 이제 치마에 이제 둘러싸여 있다 해가지고, 그렇죠?
그 예루살렘의 딸들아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 하셨잖아요.
예, 예, 예. 네.
그게 이제 예루살렘 주위에 있는
네, 네.
음.
자, 이제 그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동네들이죠.
자, 6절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헤스본 왕 시혼에게 행한 것과 같이 그 성읍들을 멸망시키되 각 성읍의 남녀와 유아를 멸망시켰으나 다만 모든 가축과 성읍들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그때에 우리가 요단강 이쪽 땅을 아르논 골짜기에서부터 헤르몬 산에까지 아모리 족속의 두 왕에게서 빼앗았으니
자, 아르논 강 여기 있죠? 아르논, 예.
예.
아르논에서 헤르몬산.
예. 헤르몬산은 여기 있죠. 헤르몬산 여기 있습니다.
예.
그렇죠? 자, 다른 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기가 아르논이고 헤스본 여기 헤스본산 여기, 헤르몬산 여기 있습니다.
헤르몬.
네.
헤르몬산을 시돈 사람은 시리온이라 부르고 아모리 족속은 스닐이라 불렀느니라.
네.
우리가 빼앗은 것은
이제 역사적으로 이제 자기들이 막 이렇게 이건 아마 뒤에 사람들이 덧붙였을 수도 있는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은 그냥 쉽게 말해서 사투리를 갖다 쓴 건 아니겠죠?
예. 아니, 그거 아니고, 아니, 나라 족속이 다르니까.
족속이 다르니까.
네, 네.
우리가 빼앗은 것은 평원의 모든 성읍과 길르앗 온 땅과 바산의 온 땅 곧 옥의 나라 바산의 성읍, 어디죠?
예, 예. 에드레이.
아니 실르가와 에드레이까지이니라.
자, 에드레이가 아까 봤죠? 여기 이제 아마 여기 뭐 에드레이 아마 그 근처에 뭐가
예,
예, 살르가.
있었겠죠. 예.
예.
자,
르바임 족속의 남은 자는, 이게 르바임이 그인이란 그런 의미가 있다 그랬죠.
예.
예, 응,
르바는 이제 그인이란 르바임이네 복수죠.
예.
복수니까 그인들 이런 뭐 이런 말입니다.
그인들.
네.
남은 자는 바산왕 옥뿐이었으며 그의 침상은 철침상이라. 아직도 암몬 족속의 랍바에 있지 아니하냐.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니까 이제 철침상이 쭉 한번 내가 한번 검색을 해보니까 <laughs> 이만큼 크다는 게 4m라는 게 4m.
응. 야,
<laughs> 예,
우리 보통 2m잖아요. 그 배라는 거네요.
예,
아마 이게 랍바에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침상이 아니고 마치 스테이지 같이요.
예, 네,
무대 같이요. 이게 이제 이런 요런 그 뭡니까 요런 유적들이 있답니다. 예, 바산 왕 옥에 대한 유적들이, 예, 여기도 있고 요런 유적들이 쭉,
음,
그럼 지금 여기가 암만에 요르단에 있다는 거 아니에요, 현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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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그게.
그 뭐 이 사람들 이 정도 컸다 뭐 이런 상상도를 이렇게 그려 놨습니다.
음,
그것을 사람의 보통 규빗으로 재면 그 길이가 9규빗이요. 이게 4m 정도 되죠.
네,
4m, 예.
예, 너비가 4규빗이니라.
네, 자, 그래서 자, 오늘 이제 3장에 이제 동쪽에 이제 자리 잡은 지파들이 나오는데요. 동쪽에 어떤 지파들이 자리 잡았습니까? 예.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
예. 그래서 여기서 왜 이제 르우벤 지파가 안 건너가고 여기 있었을까? 갓 지파도 같이 있었죠. 본래 세 지파가 또 시몬 지파, 요 세 지파가 같이 있었는데 아마 요 지파들의 영향력이 이제 덜했던 것 같아요.
음,
이 보면은, 예, 그러니까 사실 르우벤 지파는 장자로서 여기 가나안에 가서 뭔가 역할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유다나 뭐 그 당시에 단이나 이제 에브라임이나 이런 그런 세력들한테 좀 빼앗긴 것 같아. 자, 이 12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은 남은 땅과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었노라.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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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 아들 야일이 그 술 족속과 마갈 족속의 경계까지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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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자, 여기도 아마 여기도 갈로를 해놨는데 아마 나중에 편집하면서 넣었는지 모르겠어요.
네.
네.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루벤과
네. 마길이 누구죠? 마길.
요셉의 손자죠.
그렇죠. 그러니까 므낫세 지파의 그 우두머리죠.
예, 예.
네.
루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이며.
예, 그러니까 지금 얍복과 모압은 하지 마라 했죠.
네.
여기 너가 하면 안 돼.
암몬과 모압은 하지 마라. 얍복이
암몬과
하지 마라.
아니라.
모압 싸우지 말랬으니까.
하지 마라. 이제 아모리는 너희들이 이제 무찌르는데, 이게 그러니까 희한하게 또 아모리 족속들이 전쟁을 일으켜죠. 그러니까, 예. 근데 사실은 처음에는 전쟁하려고 안 했는데, <laughs> 비켜달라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안 비켜주니까, 예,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
안 비켜주니까.
이렇게 내돼 있습니다. 네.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무르게 하라.
그러니까 르우벤 지파는 이게 이제 가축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laughs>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자, 20절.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예. 자, 여호수아가 벌써 뭘 봤어요? 이게 여호와가 함께 한다는 걸 보고 이제 네 건너가서도 모세가 이렇게 싸웠던 것처럼 네 싸울 수 있겠지 그렇게 보여주는 거죠.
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자, 바산 왕 그 옥과 옥과 누구였죠? 또
아모리 왕 시혼.
아모리왕 시온.
아모리와 시혼하고 싸우고 난 다음에 이제 이게 모세에게, 저기 여호수아에게 너도 이렇게 가 싸워라 하면서 이제 모세한테는 너는 못 건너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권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야,
자, 건너가게 하옵소서. <laughs> 그렇지. 그런 우리 연극도 있었고요. 그렇죠? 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네.
그때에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예, 요 지명을 가져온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 베트 뭐예요? 베트.
집,
예, 보르.
월,
볼, 바알 볼 할 때
그렇죠.
바월볼.
볼.
우상 이름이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 이 당시에 이제 모든 이름들이 다 이제 그 우상의 이름으로 다 이렇게 됐던 거죠.
그러면은 저기 뭐냐 모세가 여호와께 이렇게 건너가게 해달라 했는데 너는 못 건너가니까 가서 눈으로 보고 나와.
예. 네. 예. <laughs>
아, 참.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눈에 그 뭡니까? 그 만족을 채우려고 했던 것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보고 싶은 거였겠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도 이제 믿음이 없는 우리도 그랬는데 모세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 지파, 이스라엘이 오늘 보면은 여러 이제 그 요단 동편에 머무르는 이것들이 자기들이 전쟁을 잘해서 이런 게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지금 아름다운 땅 산과 레바논까지 보게 하셨단 말이에요. 근데 왜, 예, 근데 레바논은 이스라엘 땅이 못 되었나 봐요.
예, 그 위쪽에, 네. 이건 빼앗겼죠. 처음에는 이제 나중에 다윗 때는 가서 위에까지 지배를 했는데, 자, 우리 점차로 가면서 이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어, 그렇구나.
오늘 바산 왕 그 옥과 동쪽에 분배받은 지파들, 그리고 모세가 넘어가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오늘 나누었습니다.